우리 인생을 어, 우리가 성경적으로 볼 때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몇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인생을 항해한다. 또 한 단어가 있다면 우리가 나눌 건데요. 광야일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꼭 어, 광야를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우리의 인생의 이야기, 그것은요, 광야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광야는요, 진짜 어, 지명의 광야일 수도 있고요. 어떤 광야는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갔던 그러한 광야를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약 그냥 칠 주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광야에 관한 말씀을 여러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오늘 찬양도 다 그렇게 하나님과 연결돼서 광야에 관한 말씀을 제가 준비했던 찬양이고요. 어려웠던 적도 있죠. 저도 어려워요. 세임어들이 어렵더라고요. 제가 아끼고 아끼고 안 했던 찬양인데요. 그래도 하나님을 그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어, 아마 어떤 광야든지 여러분들의 인생에 의미가 있는 그러한 광야가 될 것 같고요. 그것을 우리들이 믿음으로 어떻게 우리들이 지나가야 하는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대하며 축복합니다. 제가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꼭 가보고 싶은 이스라엘 성지순례가 있습니다. 이 성지순례 가게 되면요, 거치는 코스가 있는데 그것은 광야 코스입니다. 와디럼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지금은 거의 관광 코스로 개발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갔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와디럼이 어떤 곳이냐면요, 어, 광야가 여러분 굉장히 힘들 거라 생각하죠. 광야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 굉장히 아름답죠. 굉장히 멋지다는 느낌이 듭니다. 저 광야를 밟고 지나가면서 신발을 벗고 지나가면서 야, 어떻게 모래가 이렇게 고울 수가 있을까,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인생샷 찍겠다고 뒤에서 멋지게 막 이렇게 하고 있을 거고요. 에스엔에스에 너희 갔다고 이렇게 사진을 올려놨겠죠. 그런데요, 광야는요, 힘든 곳입니다. 힘들지만 이 아름다운 광야의 여정을 지나가면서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고 이 광야에서 우리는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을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어요? 방금 잊어먹었어요? <laughs> 그렇지 않죠? 여러분 겸손하게 대답 안 하시는 거죠? 가나안 광야입니다. 이 말이 뭘까요? 여러분, 이 말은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인데 가나안에서 만나는 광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을 읽으면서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명령을 따라서 정착한 곳이 어디예요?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가나안 하면 우리 속에 머릿속에 떠오르는 수식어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가나안은 어떠한 곳이에요? 적과 꿀이 흐르는 땅. 적과 꿀이 흐르는 땅. 그런데요, 아무리 봐도요, 아브라함이 인도함을 받았던 가나안 땅은요, 좋은 곳이긴 한데 적과 꿀이 흘러서 좋은 곳이 아니라 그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좋은 곳이구나. 아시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강야 가나안 땅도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곳이 여러분 가나안 땅입니다. 아브라함이요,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먼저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 데라를 통해서 그의 온 가족을요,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하란이라는 곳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볼게요. 데라가 그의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예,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자, 보세요. 여기 어, 여러분 헷갈리게 있는데 하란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하나는 지명이고 하나는 사람의 이름입니다. 이게 데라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의 아들 중에 하나가 하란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머물렀던 곳이 어디요? 또 하란입니다. 헷갈릴 수도 있어요. 이 갈대아를 떠나온, 온, 떠나와서 오늘 온 가족이 정착하고 있는 곳이 어디요? 하란. 근데 하란이라는 이곳에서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함께 살다가 거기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요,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바로 이 하란에서 데려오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형제였던 이 나홀의 손녀가 바로 리브가입니다. 리브가의 오빠의 이름이 라반. 하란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에서를 속이고 도망하여 갔을 때 하란 땅에서 라반의 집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 표정 지으시면 제가 답답해요. <laughs> 그런 표정 지으시면 제가 지금 생각, 어떤 생각을 올해 성경 골든벨 한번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laughs> 그런 표정 지으시면 곤란합니다.
여러분, 어, 이제 하란과 지명이고 사람 이름을 기억하시고요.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이 하란에 정착해 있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의 친척들은요, 그곳에서 익숙한 문화를 형성하면서 거기서 살만하게 되어서 거기를 떠나지 않게 됩니다. 참 놀랍죠. 하나님이 인도해 내셨는데 우리 인간들이 편하고 살만하니까 그곳을 떠나려고 떠나지 않으려고 해요? 안 떠나려고 해요. 그런데 데라가 죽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셨는데 그 땅에서 뭘 만나요? 기근을 만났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기근이 보통 기근이 아니라 어떤 기근이래요? 심한 기근이래요. 자, 오늘 여기에서 우리 중요한 사실 하나를 확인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땅, 가나안 땅에도 뭐가 될 수 있어요? 기근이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앙에 이런 의문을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에겐 이런 신앙의 의문이 풀려지는 날, 어, 하나님이 나를 분명 여기까지 인도하셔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어. 내가 여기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왜 내 인생에 기근이 찾아옵니까? 하나님, 왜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듭니까? 왜 내 인생에 이렇게 어려움이 찾아옵니까? 오늘 답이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가나안 땅에서 기근이 들 수 있다 없다?
있다.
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근이 없는 가나안 땅은 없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것이 있죠. 광야를 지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하나님이 인도하신 땅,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나 이제 고생 끝났어. 불행 끝났어. 행복 시작이야 생각했는데 그러한 가나안은요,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환상이에요. 환타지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성경을 이해하고 폭넓게 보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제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서 첫 번째 가나안 땅에서 정착하고 제단을 쌓은 곳이 어디냐면 어, 베델입니다. 하나님의 집 베델. 거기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여러분, 베델이 어떤 땅이었는지 아십니까? 지금도 그 땅은요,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분쟁 지역인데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인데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여러분 들어와서 첫 번째 제단을 쌓았던 저 요새는요, 돌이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땅은 해발 팔백 미터 고지에 있는 땅입니다. 제가 가끔 가는 북한산이 팔백 미터가 좀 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고지에 있습니다. 여러분, 베델이요, 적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 아닙니다. 거의 광야에 가까운 땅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보내신 땅보다 하란 땅이 훨씬 더 비옥한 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잘 이해가 가지 않지만 아브라함이 버리고 떠나온, 떠나온 하란이요, 훨씬 더 비옥한 땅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땅이 비옥한 가나안 땅이라면 남쪽이 아니라 비옥한 초승달 지역인 서쪽을 따라 옮겨갔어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내려온 가나안 땅에서, 자, 오늘 본문이죠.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다시 한번 봅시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자, 보세요. 기근도 보통 기근이 아니라 어떤 기근이래요? 심한, 심한 기근을 아브라함이 만났습니다. 자, 성경을 유심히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땅, 약속한 것은 분명하지만 그 땅이 비옥한 땅이라는 근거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주시는 땅을 비옥하다, 기름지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기로 한 축복과 아브라함이 받고 싶어하는 축복의 이 괴리 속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게 아닌데? 여기서 믿음의 여정이 시작합니다. 자, 오늘 중요하게 우리들이 신앙에 적용해야 될 것. 우리가 여러분이 하나님께 받고 싶은 그 축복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 사이의 괴리 속에서 우리 믿음의 여정이 이런 괴리 속에서 아브라함이, 아니 성경에 나타난 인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은요 실망할지도 모릅니다. 어? 이게 아닌데? 어떻게 하나님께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지 않을 수 있죠? 여러분요, 성경을 보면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 약간 사실은 축복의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관점에서 보면요, 고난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요. 심지어 하갈을 통해 얻었던 그 아들 누구예요? 이스마엘 때문에 이 가족이요, 거의 가족이 깨어질 정도의 갈등을 일어나는 비극도 경험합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에 주셨던 아들 이삭마저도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그런 일들을 아브라함이 경험합니다. 랍비의 전승에 의하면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가서 제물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숫양을 준비하셔서 여호와 이레가 나오고 이삭을 데리고 내려오죠. 여러분 이미 성경을 읽어서 알고 있겠지만 여러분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 이, 이 사실은요, 사실 굉장히 막장 드라마죠. 굉장히 쇼킹한 이야기입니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서 내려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성경에 보면 사라가 죽습니다. 랍비의 전승에 의하면요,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의논하지 않고 아들을 드리려고 했던 이야기를 듣고 사라가 놀라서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하도 그럴 것이 백세에 낳은 그 귀한 아들을 하나님이 번제로 드리려고 했는데 사라한테 의논도 하지 않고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으니 사라가 듣고 충격을 받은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런 과정들을 보면서 여러분 과연 축복의 사람이라고 아브라함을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굉장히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가 아브라함을 축복의 사람이라고 기억하는 것은요, 그들의 인생에 고난이 없거나 문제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연속, 고난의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때마다 나타나셔서 축복을 약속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서 여러분 축복을 느끼는 이유는요, 그들의 삶에 문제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확인해 주고 계셨던 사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셨던 축복은요, 땅의 문제가 아니라 그 땅에서 번성할 자손에 대한, 자손에 대한 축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명확한 사실 하나는요, 가나안 땅이 여러분 축복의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 위한 땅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인도해 주신 가나안 땅이 축복을 주신 땅이 아니라 축복해 주시기 위한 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핵심이 여기 있는데, 자, 우리 신앙에 적용합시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이끄셔서 나를 여기로 인도하셨어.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지금 있는 곳, 그곳이 축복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이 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하기 위해서 나를 이곳까지 인도하셨는지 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있어 여러분 축복의 출발점이 어디였는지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별로 주목하지 않는 성경을 지나가는 구절인데 성경에서 사라를 소개하는 첫 번째 구절이요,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에 나옵니다. 볼게요.
사래는 임신하지 못하였으므로 자식이 없었더라. 자, 보세요. 자식이 없는 것도 여러분 문제지만 이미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 칠십오 세. 사라의 나이 몇 세? 육십오 세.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 만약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거기에 자식이 있었더라면 그들은 그 땅을 떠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성서학자에 의하면요, 이 구절이 앞으로 펼쳐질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축복의 이야기에 깔려있는 복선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우리들이 주목해야 되는 것은요, 단순히 그가 땅을 차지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땅을 차지할 후손을 하나님이 어떻게 주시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는 것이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유는 어쩌면 여러분 사라가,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가정을 택하셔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후손을 번성시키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축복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은요, 우리가 얻고 싶은 것, 여러분이 얻고 싶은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의문이 들죠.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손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식을 축복으로 얻는 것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지 이십오 년 만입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때까지 아브라함과 사라를 이십오 년 동안 훈련시키셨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한 이십오 년쯤 훈련을 받으면 하나님 앞에 퍼펙트하게 완전하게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이 우리가 한 삼십 년, 사십 년 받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가 오 년을 훈련받던 이십오 년, 삼십 년을 훈련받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훈련들을 가지고는요, 우리들이 절대로 우리는 완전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요, 성경의 이십오 년이라는 것은요, 어떤 의미일까요?
아마 이십오 년은요, 아브람과 사라라고 이 두 사람의 가능성이 완전히 제로가 되는 시간, 그들의 인간적인 능력과 방법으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에 굉장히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자, 보세요. 사라와 아브라함에게 어떠한 가능성도 없는 nothing, nothing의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백세가 되었고요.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았을 때, 이진희 목사가 쓴 광야에 살다는 책을 제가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이, 거기서 모티브로 설교를 준비하는데 들어보세요. 이스마엘을 얻을 당시 아브라함과 하갈은요, 둘 다 생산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둘이 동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이스마엘은요, 하나님이 개입해서 낳은 아들이 아닙니다. 그는 아브라함의 아들이고요, 하갈의 아들입니다. 이진희 목사의 책을 더 보면요, 이스마엘은 아브라함과 하갈의 아들이다. 그러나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도 사라의 아들도 아니다. 하나님이 낙타하여 주신 아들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알겠습니다 라고 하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만난 광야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셔서 이르게 된 땅은요, 여러분 처음부터 풍성함과는 거리가 먼 땅이었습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아브라함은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만들고 계셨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 광야의 시간이 저주의 시간이 아니라 축복의 시간으로 가는데 거쳐가는 그러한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유심히 보십시오. 성경은 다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광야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할 텐데 요셉의 광야, 모세의 광야도 이야기할 텐데, 여러분 요셉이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 아버지 집에서 채색 옷을 입고 호의호식할 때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배신당했어요. 형제한테 배신당했습니다. 그리고 애굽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천대받는 땅에서 그가 철저하게 어려움을 당할 때 요셉에게 보는 수식어가 뭡니까?
유명한 수식어, 늘 뭐였더라? 형통함이라는 수식어가 요셉에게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그의 형통함이요, 늘 풍요함 가운데 붙은 수식어가 아니라 그가 감옥에 있을 때, 그가 노예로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형통하게 하셨다. 여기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우리 인생의 광야에서, 여러분이 걷게 되는 광야에서 형통함을 경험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풍요로움 때문에 결코 아니란 사실입니다. 모세 역시요, 궁중에서 공주의 아들로 사십 년을 지난, 사십 년을 지낸 동안 생각해 보십시오. 궁중에서 공주의 아들로 누군가의 선망의 대상이 되었던 somebody, 누군가에서 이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동으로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노바디가 될 때까지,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사람이 될 때까지 그를 낮추셨고요. 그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때 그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뭐냐면, 가나안에서 만났던 광야의 시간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여러분의 광야를 경험하게 하실 때에는요, 여러분의 광야를 걸어가실 때는요, 어쩌면 철저하게 우리가 영이 될 때까지, 제로가 될 때까지, nothing이 될 때까지 우리를 낮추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일 수 있습니다. 우리 광야에 몰아놓으셔서 우리를 낮추시는 분이십니다. 여러 개의 광야를 여러분 나눌 텐데 이 말씀이 여러분 누군가에게 해당되는 광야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지 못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아직도 너무 강해서, 아직도 너무 교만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성경을 쭉 보면요, 진짜 아브라함이 믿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백 세가 되기 일 년 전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아들을 주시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행치 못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속이고. 아브라함 이야기를 보면요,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되기에는요, 절대로 그가 하는 행동이 그 자격을 가지고는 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이 믿음이 부족하고 아브라함이 문제가 있고 아브라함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나타나셔서 약속해 주신, 그러고 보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그 믿음의 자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진실하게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가 여러분 믿음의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시겠어요? 이 믿음은요, 우리의 능력으로 갖춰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요, 약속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아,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이구나. 우리는 늘 넘어지고 늘 쓰러지고 연약하지만 광야에 있지만 그 광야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절망의 순간마다 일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이렇게 세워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광야를 걸어갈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신앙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 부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데 왜 우리에게 이런 광야가 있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을 보면서 느끼는 것이요, 광야가요, 그가 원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은 가운데서 그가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해서 소망과 기다림으로 가나안 땅에 기근에서부터 만났던 광야를 아브라함이 지나가게 됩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그가 경험을 가지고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에서 이렇게 썼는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은 결코 늦는 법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성급할 뿐입니다. 아멘. 여러분 인생에서 하나님의 도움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급할 뿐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어 이제 길지 않은 제 인생을 돌아보면서 저보다 오래 사신 분들이 꽤 계세요. 죄송하지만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내 인생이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내 생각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여러분 다 동의하실 거예요. 내 생각대로, 계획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그때 그렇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 아, 내 삶을 쭉 다시 돌아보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그래도 인도하셨구나. 그때는 왜 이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굉장히 조바심 낼 때가 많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성격이 급한 사람인데요. 결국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때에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분들이라고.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과 기다림이 있을 때 우리는 절대로 이 광야에서 여러분 포기하거나 넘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과 기도에 더 중요한 것은요, 더 기다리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 굉장히 인상적이고 도움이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내가 여호와를 어떻게 해요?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보세요. 우리 인생의 광야를 지나갈 때 기다리고 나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신실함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 신실하신 분이니까 그 말씀을 붙잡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이요, 마침내 그 광야 가운데 나타나셔서 우리를 힘을 주시고 만나 주십니다. 우리가 차를 타고 운전하다 보면요, 터널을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강원도 보면 긴 터널이 있는데요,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터널을 이렇게 운전하고 쫙 가다 보면요, 작은 구멍처럼 빛이 하나 쫙 보이는데 계속 운전하고 나아가면요, 큰 구멍 속으로 우리들이 쫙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며, 우리가 깊은 터널을 지날 때 하나님께서 저 앞에서 환하게 입구에서 우리를 기다리신 분이시구나. 요즘 특히 그런데 새벽에 나와도 어둡습니다. 기도 끝나면 어떤지 아십니까? 해가 쫙 떠서 환하게 되어 있어요. 시편 이십삼 편에 나와 있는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근데 이 다닐지라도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헤매고 다닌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 오늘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약속 가운데서 우리들이 기근을 만났다면, 우리가 광야에 있다면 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주시는 것과 사이에서 이 믿음의 괴리 가운데서 우리들이 이 광야를 지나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고백하며, 아, 이 광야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구나, 광야 가운데 있구나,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광야에서 굉장히 좋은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어, 우리가 부르지는 않을 것이고요. 어, 너무 어려워요. 네, 가사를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찬양팀에서 불러줄 때 이 찬양 듣고 여러분이 지나는 광야 속에서 주님만이 도움이 되십니다. 광야 가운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이겨내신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찬양 듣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